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로봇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다리는 페이퍼 비드 있거든요. 비드 인포스의 다리예요. 여기에는 얼굴은 제가 직접 만든 거. 이쪽에 다리 완성 돼 있고요. 자, 이쪽 하체 이렇게 생겼어요. 이쪽 팔은 여기 접혀서 있어요. 이쪽 한 왼쪽 다리, 왼쪽 팔이랑 양쪽 팔이 다르죠? 여기 테이프 붙여놨어요. 자, 여기 검은색이고요. 이쪽은 하얀색이 많이 많이 써서 이렇게 됐어요. 이쪽 다리 이렇게 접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접으면 다리가 짧아져요. 자, 오늘 동영상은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